안녕하세요. 모닝 SNPE입니다. 잠시 영상 멈춤 하시고요. 팥팩 갖고 계신 분들 계시죠? 어, 전자레인지에 데워오세요. 앞뒤로 물 찹찹 뿌리셔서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 데우시면 운동 끝날 때까지 따끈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바로 벨트 묶어줍니다. 오늘은 팥팩 위에서 반구르기 백 개를 해볼 거예요. 팥팩이 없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날이 추워서 운동하기 싫을 때 따끈한 팩 위에서 구르기를 하면 등 근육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바닥에서 할 때랑 미묘하게 다른 자극을 받을 수 있어요. 자, 팥팩을 매트 중앙 라인에 펴고 평평해지도록 다져주세요. 울퉁불퉁한 팩 위에서 구르기를 해야 해서 손바닥은 바닥에 딱 붙이시고 배에 더 힘 주셔야 해요. 자, 손바닥 바닥 천천히 구릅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지만 곧 익숙해지실 거예요. 넷, 다섯, 배에 힘주고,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둘, 후, 둘, 후, 셋, 후. 자, 시선 뱉고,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이십. 따끈따끈 하시죠? 셋, 후, 둘, 후, 셋, 후, 넷, 다섯, 배에 힘주세요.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삼십. 자, 계속 구릅니다. 넷, 후, 둘, 셋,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사십. 잘하고 계세요. 다섯, 후, 둘. 이제 좀 익숙해지죠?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오십, 후, 여섯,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배 힘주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육십, 후, 일곱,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칠십. 잘하고 계세요. 여덟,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팔십, 후, 아홉, 후, 둘, 후, 셋, 후, 넷. 계속해서 배에 힘주고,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구십. 자, 이제 마지막 열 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백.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팥팩을 배에 두르고 묶어주세요. 말랑해진 등 근육을 롤링으로 더 풀어줄게요. 저는 더블 폼 롤러를 사용할 건데 가능하신 분들은 이때 다나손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더 좋아요. 자, 벨트를 묶은 채로 중앙에 폼 롤러를 두고 뒤통수에 깍지, 엉덩이 들어 올려서 롤링 해줍니다. 벨트에 묶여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중간중간 폼 롤러를 등 중앙으로 가져오시고 뒤꿈치가 엉덩이 쪽으로 와야 조금 수월합니다. 따뜻하게 구르기를 하고 나니 등 근육이 훨씬 말랑말랑해져 있을 거예요. 이때 조금 더 자극이 되는 도구를 활용해서 더 풀어주는 거죠. 자, 엉덩이 내려놓고 자, 도구 위치 다시 한번 좀 잘 맞춰주세요. 이번에는 팔꿈치 방향을 조금 바꿔서 넓게 벌려볼게요. 또 다른 자극이 옵니다. 배에 힘 주시고요. 천천히 움직여 주세요. 자, 도구가 자꾸 도망가면 다시 데리고 오세요.
마지막으로 목과 허리에 도구를 놓고 다리를 펴고 누워볼게요. 원하시는 도구 사용하시고요. 다시 영상 잠시 멈추시고 도자기 데워 오시면 더 좋겠죠? 저는 더블 폼 롤러를 이용해서 목과 허리에 도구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팥팩을 풀러서 가슴 위에 얹어주세요. 다리도 펴고 고개를 젖혀주세요. 손바닥은 천장, 몸의 힘을 툭 풀어줍니다. 그대로 눈을 감고 쉬어줄게요. 천천히 고개를 움직이며 심호흡을 해주셔도 좋고요. 가만히 계셔도 좋습니다. 아침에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대로 잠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겨울의 끝자락인데 여전히 너무 추워서 운동하기 싫을 때 우리에게는 따뜻한 도구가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 자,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